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볼보 xc40 리차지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 xc40 리차지는 볼보에서 나온 순수 전기차입니다. 출고기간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볼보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긴 소요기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출고기간이 늦기 때문에 올해 보조금은 백 퍼센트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 보조금도 상황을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유지비 계산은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계산해드린 유지비는 어디까지나 예측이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xc40 전기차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트윈, 얼티밋 한 가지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기차 세제 혜택을 적용했을 때 육천이백구십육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기본 등급하고 비교를 해보면 천육백팔십칠만 원이 더 비싸고요. 가솔린 최고 등급하고 비교를 해보면 천이백삼십삼만 원이 더 비싼 모습입니다. 배터리 가격 정도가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성능 사항을 보면요, 기본 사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트윈 모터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최고 출력은 사백팔 마력 정도 되고요. 최대 토크는 육십칠 점 삼 토크 정도가 되네요. 일 회 충전 시 최고 주행거리는 삼백삼십칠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모습이고요. 이브이식스랑 비교를 해보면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 사륜 기준으로 마력은 xc40이 팔십삼 마력 정도가 높고요. 최대 주행거리는 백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xc40이 영 점 육 킬로와트시 정도가 큰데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는 한참 모자른 모습이죠. 현기차가 다른 건 몰라도 배터리 효율만큼은 칭찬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충전시간 같은 경우에도 급속 기준으로는 이브이식스가 xc40보다 두 배 정도 빠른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점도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브이식스가 xc40보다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평가하기 쉽게끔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에 있는 옵션을 보면 옵션은 그냥 xc40 풀옵션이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안전 관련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가 있고요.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고요. 스티어링 휠이나 앞좌석에는 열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전동 시트나 앞좌석 메모리 시트 같은 시트 관련 옵션들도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Lumbar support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에어컨은 듀얼로 독립 제어가 가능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기본 적용입니다. 그리고 히트 펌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이제는 전기차 보급이 많아지다 보니까 히트 펌프 유무를 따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다행히 엑스씨 사십에는 히트펌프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에 안에 인테리어 쪽을 보면요, 구 인치 터치스크린 적용이 됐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이 됐습니다. 하만카돈 사운드나 서브우퍼까지 적용이 된 모습이네요. 그리고 타이어 휠은 이십 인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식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풀옵션이 적용이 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실내 재질 마감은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유지비를 계산을 해볼 텐데요. 일단 트윈 얼티밋 모델의 전기차 보조금은 삼백이십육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조금은 서울시 기준이고요. 내년으로 넘어간다면 당연히 변경이 되겠죠. 이거보다 작아질 확률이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 금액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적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 가액이 오천오백만 원이 넘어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차량은 차 크기 대비 전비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동급 차량들보다 전기차 보조금이 더 깎인 모습이에요. 어쨌든 전기차 보조금만 적용했을 때 최종 가격은 오천구백칠십만 원 정도가 되고요. 이브이식스 롱레인지 사륜 어스 등급 하이테크 썬루프를 선택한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팔백삼십오만 원이 비싼 모습입니다. 팔백삼십오만 원이면 이브이식스 롱레인지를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엑스씨 사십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이브이식스 롱레인지도 출고 기간이 십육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출고하는 기간은 거기서 거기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두 차량이 고민이 굉장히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자동차 유지비를 살펴보면요. 자동차 유지비는 일시불 기준으로 살펴볼 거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엑스씨 사십의 일 년차 자동차 세금은 기본 십만 원이고요. 지방교육세를 더하면 총 십삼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육십오만 원 정도를 납부하게 되네요. 다른 전기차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저렴한 자동차 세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취등록세를 살펴보면 차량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책정을 했을 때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해서 삼백삼십오만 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이 취등록세에는 전기차 세제 혜택인 백사십만 원의 취등록세 감면 혜택을 적용을 시킨 거고요. 차량 가격을 고려한다면 취등록세 역시 저렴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 안에는 등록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등록 지역에 따라 상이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보험료를 살펴보면요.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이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일 년차 보험료가 백이십사만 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보험료 역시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에 비해서 자동차 보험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백이십사만 원의 자동차 보험이면 자동차 보험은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동급 외제차였다면 백삼십만 원 정도는 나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엑스씨 사십의 충전 비용을 살펴볼 텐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전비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킬로와트시당 삼 점 구 킬로그램의 전비를 가지고 있고요. 촬영일자 기준으로 급속 충전의 가격은 킬로와트시당 이백구십이 원이고요. 완속은 킬로와트시당 이백 원 정도 합니다. 이 충전 비용은 충전 장소, 충전 계절, 충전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사설업체 충전기를 사용하게 되면 이 비용보다 더 비싸게 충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급속 기준으로 계산을 할게요. 급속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일 년에 일만 주행 시 칠십오만 원, 일만 오천 주행 시 백십이만 원, 이만 주행 시 백오십만 원의 충전 비용을 납부하게 됩니다. 전비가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저렴한 충전비기는 하죠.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엑스씨 사십의 오 년간의 운용비용을 살펴보면요. 차량 가격을 포함을 했고요. 충전비는 급속 기준으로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 비용을 다 더해보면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칠천오백오십사만 원의 비용을 사용하게 되고요. 월 지출 비용으로 나눠보면 한 달에 백이십오만 원 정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금액은 일시불 기준이기 때문에 만약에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할부 이자를 추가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고장수리나 중고차 감가 부분은 빠졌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초기 지출 비용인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천이백사십구만 원의 운영비를 사용하게 되고요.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월 지출 비용으로 나눠보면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랑 비교했을 때에는 당연히 훨씬 더 저렴하고요. 추가로 오일류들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걸 감안을 해본다면 아반떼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저렴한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xc40 리차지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일단 옵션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꽤 괜찮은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주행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이 부분이 걸리기는 하는데 이것만 아니라면 이브이식스를 생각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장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보다는 이브이식스 롱 레인지가 나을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